되면 한 45도 이렇게 누워요. 소방에서. 3일 되면 소방 안에 땅바닥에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일자로 딱 보여요.
일자.
여기에 지금 그 봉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6개. 딱 16개가 봉개가 됐어요. 얘는 애벌레일까요? 번데기일까요? 이 안에 있는 애.
애벌레 아니에요?
번데기예요.
번데기.
애벌레는 하얗게 일일령, 그러니까 그 아까 일벌하고 숫벌하고 여왕벌하고 알에서 며칠, 애벌레에서 며칠, 번데기에서 며칠 후에 우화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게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벌을 볼 수 있어요. 자, 이거 아까 하나 터왔잖아요. 근데 여기에 3일짜리 알, 3일짜리 알, 그러니까 내일이면 부화할 수 있는 그 알이 하나, 알이 요 봉개된 거 16개 봉개 요 주변에 있어요. 보실 분은 보시고, 이게 잘 안 보이시면요, 핸드폰 초점 맞추셔가지고 햇볕 방향 이렇게 해 비춰놓고 그늘 앉게 해서 사진 찍어가지고 확대하면 보일 수 있어요. 그걸 보셔야 돼. 1일령짜리, 아, 이제 교육 끝난다며.
예.
이거 하신 다음에 저기 저 시간 되시면 돌려가지고 첫째 보세요. 그리고 파손 안 되게, 그러니까 전체 다 보셔야 되니까. 그래야지 내가 내검을 할 수 있고, 아, 여왕이 이 통에는 있구나 없구나. 이거 하나 가지고 여왕이 있다 없다를 판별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게. 산란 들어갔다, 여왕 있다. 산란 안 들어갔다, 여왕 있다 없다?
여왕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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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도 있다.
뭐야?
있을 수도. 산란 안 들어갔다.
없다. 아니,
아직은 산란.
지금은 그렇죠. 봄벌 안 깨웠으니까 아직 여왕이 있는지는 판별이 안 되는데 일주일 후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1차 한 거고 2차 압축을 할 때 일주일에 가운데 있는 봉판 하나 딱 빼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디서 묻었지?
그래서 내 그 벌통이 열심히 벌음 엄청 많은데 열심히 봄벌 작업을 했는데 여왕이 없어요. 산란 안 했어. 그러면은 무항군이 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러면 다시 한 열흘 정도 더 지켜본 다음에 없으면은 빨리 어떻게 한다? 합봉을 시켜야 돼요. 여왕이 없는 거는 합봉을 시켜야 돼요, 빨리. 그러니까 합봉시키는 방법은, 자, 지금 여기 있는 벌을 갖다 털어가지고 저쪽 벌통에 갖다 집어넣으면은 혼란이 그 소리가 클까요, 적을까요?
혼란이 있어요.
없다고 그러는데 봄이 가장 심해요. 잘못하면 벌은 또 망가뜨려요. 그래서 합봉시키는 방법은 이 벌통 자리를 아예 없애버리고 이걸 다 벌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없애버려. 그러면은 다 다른 벌통에 가서 흡수를 해요. 그게 합봉이에요. 지금 가장 쉽게 하는 방법.
봄에.
괜히 이거 가지고 뭐 지원해준다 넣어줬다 그러면 얘네가 그쪽 여왕 또 잡아버려요.
그러면 통수를 늘린다는 자체가 아니고 거기 있는 벌이 각군으로 가서 좀 왕성해진다 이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보충해주는 거죠.
그 벌통은 어차피 없어지는 거잖아요.
걔네들은요, 한두 마리는 공격 못해요. 이게 한 통이 살아있으면 여왕이 살아있는 애들을 갖다 합봉시키면은 얘네는 지 여왕 중심으로 해가지고 뭉치기 때문에 합심을 하는데, 여왕이 없으면 털어버리고 벌통 없으면 말벌도 그렇고 모든 벌이 그래요. 여왕이 없거나 집이 없으면 흐트러져요. 그냥 얘들 그래요. 그래서 그 합봉시키는 방법은 그냥 털어버리고 벌통 자리에 아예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주변에 있는 벌통으로 흡수가 돼요. 한두 마리씩. 걔네들은 항복하고 들어가요. 꼬리 흘리면서 그냥 나는 살려주세요. 그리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합봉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여기 있는 그 알은 3일 된 거예요. 3일 난지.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부터 산란이 들어간 거고, 이거는 왜 1일령짜리 알이 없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봉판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토종벌은 이걸 싹 갉아내고 여기부터 산란을 이렇게 채워나가거나 아니면 전체 꿀을 파먹고 파먹은 자리에다가 산란을 해요. 첫 산란은. 양봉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그 파먹거나 이렇게 꼼부가 안 져요. 그냥 일정해요. 그래서 청소하고 바로 산란을 들어가서, 양봉 같은 경우는 압축만 해줘도 각산란 들어가는데 토종벌은 압축한다고 해서도 각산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소비, 이런 묵은 소비는 싫어한다, 토종벌이. 그래서 이런 건 빼버리는 게 좋아요. 언제쯤? 벌깨 일주일 후에 꿀장이 잘 차있거나 좀 가지런한 그 소비가 있는 걸로 남겨놓고, 이런 거는 먹이장에 있어도 털고 빼버리는 게 좋다. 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조금 산란하고요, 여기 조금 산란하고 여기 조금 산란하면은 얘가 세 패로 나뉘어요, 벌이. 그리고 얘네는 먹이장에 벌이 안 붙어요. 요 충판, 알판, 충판, 봉판 있는 데 붙어요. 봉판도 벌 안 붙어요. 봉개돼 있는, 요 봉개돼 있는 거는 관리가 다 끝난 거예요. 그냥 온도만 유지해주면 돼요. 습도하고. 그래서 얘네는 벌이 안 붙어요. 근데 제일 많이 붙는 거는 충판, 애벌레. 애벌레는 왜 붙냐면 먹이를 줘야 돼요. 걔네는 화분하고 꿀하고 물하고 녹여가지고 경단처럼 해가지고 먹이를 줘야 돼요. 그래서 걔네들 살 수 있어. 그래서 거기에는 하루에 1000번 이상, 예, 관리를 케어를 해요, 일벌들이. 그래서 산란육아 할 때 많이 늙는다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요거 3일령이니까 태어난 지 3일 됐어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토종벌은 이런 소비는 될 수 있으면 빼버리는 게 좋다. 그리고 정 넣고 싶다 그러면 아예 잘라버리세요. 이렇게 잘라버리고 가지고 이렇게 그냥 넣어주세요. 이렇게 나중에, 지금 말고 벌이 세대 교체 끝난 다음에 많이 늘었을 때, 외부에서 꿀이 유입됐을 때 이걸 넣어주면은 바로 밑에다 집 짓고 산란 들어가요. 또 꿀 채우면서. 그러니까 토종벌은 그게 양봉하고 좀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이거 양봉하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혼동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좋다고 이렇게 먹이장 많잖아요. 그죠? 요 위에 있는 게 먹이장이에요, 이만큼. 그러니까 이 정도 세 장이면은 지금 있는 벌량 가지고 자극사양만 열흘에 한 번씩 한 150에서 200 정도 하게 되면은 세대 교체하고 분봉할 때까지 충분히 먹이 돼요. 이 정도 먹이 양이면.
먹이 적은 거 아니에요. 지금 시기에 이 정도 먹이가 적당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에서 궁금하신 거
근데 선생님 그거 저 먹이장으로 활용하면 안 되나요?
돼요.
격리판 너머에 해가지고.
네네. 먹이장 사용해도 되는데 문제는 봉개된 애를 파낸다는 거예요.
음.
먹이장으로 넣어주면은. 그리고 이미 얘는 벌써 냉해를 입었어요. 지금 나왔잖아요. 나와가지고 지금 뭐 1시간 정도 지났기 때문에 나중에 다 끝나면은 요 봉개되어 있는 거요. 칼 끝으로 이렇게 해보면은 애벌레가 바짝 서 있어요. 이제 지금 번데기는 아니고 번데기 되기 직전. 아마 고수진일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리고 아직도 봉개 안 한 것도 다 안 한 것도 구멍 뚫려 있는 것도 있고, 얘는 번데기가 아니고 애벌레라고 그래요. 봉개 돼 있어도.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대박벌통은 간단하게, 대박벌통은 다 지금 대부분 다 가지고 계시죠?
예.
그래서 대박벌통은 제가 대박벌통 시범 보이면서 압축해가지고 어떻게 그 사용하고 압축하는지만 간단하게 그 죽은 벌통 가지고 보여드릴게요.